자, 우리 열람 같은 경우에는 음, 열람을 할 때, 예, 그 경매계장님은 대부분 한 분입니다. 어느 계에 가도 계장님은 한 분이 있어요. 그 밑에 주임이 없어요. 어, 경매계장님은 모든 사건에 자기 머릿속에 다 적절하게 나열되어 있기로 해서 주임하고 따로 일을 분배를 안 해요. 예를 들어서 어, 김주임님 그 사건 송달 보증서 보냈습니까? 아, 계장님이 보내지 않았는가요? 계장은 아니 주임이 보낼 줄 알고 나는 안 보냈는데, 이런 식으로 문제가 발생되니까 아예 사건을 늘리면서 계장님한테 모든 것을 매치가 다 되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계장님은 이 자기가 맡고 있는 그 경매계에 있는 모든 사건에 대해서 아, 요거는 주소 보증을 언제 해야 되고 요거는 어떻게 돼야 되고 다 머리에 딱 이 정리가 돼 있어요. 그런 분이 기록 열람할 때는 딱 앞에 서가지고 쳐다봐야 되는데 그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? 또 전화 받아야지, 또 민원인이 오니까 하고 또 자기 또 송무사건 일도 해야 되니까 그런 못하는 와중이기 때문에 계장님들이 기록 열람하러 왔다면 상당히 이 조금 짜증, 짜증, 짜증스럽게 보이고 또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기록 열람하러 갔을 때는 항상 볼펜을 들고, 어, 볼펜 말고 연필을 딱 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전화기 같은 것은 딱 잡아넣고 막 이런 식으로 하면은 서로가 신뢰가 쌓여가지고 조금 열람하면서도 물어보면은 좀 좋은 도움도 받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 기록 열람은 선순위 임차인이 있을 때 낙찰받았을 때는 기록 열람은 필수고, 어, 그렇지 않더라도 뭐 채무자라든지 임차인 인적사항을 알기 위해서라도 조금 기록 열람하는 것은 필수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본의 아니게 조금 불 저번같이 그렇게 조금 안 좋은 행동이 벌어지다 보니까, 어, 계장님들이 기록 열람하러 올 때마다 다 긴장을 합니다. 아, 그런 점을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